빌립보서 삼 장 삼 절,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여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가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빌립보서는 사도행전 십육 장에 사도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바울과 실라가 찬송하면서 옥터가 열리고 이제 지진이 일어나 그 감옥에서 나오게 되면서 간수의 가정과 또 루디아라는 여성의 가정, 그 두 가정에서 시작된 교회입니다. 이 빌립보는 사도 바울이 가려고 계획하지 않았습니다. 아시아에서 루디아의 그 무시아에서 환상을 보고, 마케도니아인 환상을 보고 배를 타고 건너가 간 첫 성이 바로 빌립보였습니다. 그곳에서 어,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매맞고 온갖 수난을 당하면서 이제 개척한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그곳에서 처음으로 만난 사람 루디아라는 옷감 장사 여성이 자기 집을 열어서 그곳에서 이제 교회를 시작했고, 복음을 전하는데 점치는 귀신 들린 한 여종이 소리 지르자 그 여성에게서 귀신을 내쫓았고, 그것 때문에 그 귀신 들린 여성, 여종이 주인들이 있었어요. 그 주인들이 바울을 감옥에 가뒀습니다. 어쨌든 그런 상황 속에서 어, 개척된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빌립보 교회의 특징 또 하나는 옥중서신이라는 얘기예요. 감옥에서 쓰여진 서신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푯대를 향하여 내가 걸어간다 라는 그런 이야기란 걸 볼 때, 빌립보 삼 장에 볼 때 바울은 아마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보낼 때 자기의 인생이 이제 종말이 거의 다가옴을 느끼고 면서 이제나 저제나 하나님이 부르시면 나는 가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편지를 쓴 것 같습니다. 물론 빌립보서 다음에 디모데전후서도 있고 또 다른 서신을 썼지만 어쨌든 빌리, 바울은 목표가 확실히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푯대를 향해 걸어간 사람에게 상급을 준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믿음으로 어, 성도들에게 편지를 써서 어, 나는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을 자랑하지 않는다, 그런 이야기를 써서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이 사람들이 무엇을 자랑하며 살까요? 삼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다. 바울은 결코 자신의 육체를 신뢰하지 않겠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푯대를 향해서 나아가겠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과 만나면 대화하는 것이 에, 그렇게 꼭 내 맘에 드는 대화가 아닌 것 같습니다. 연인 사이라면 그들의 대화는 분명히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존중해주고 어, 상대방에게 환심을 사려고 어, 그 상대방을 배려하는 그런 대화가 주, 주가 될 것입니다. 나이를 먹고 자식들을 다 어, 키우고 난 다음에 이제 중년에 접어든 사람들의 대화는 이 젊은 사람들의 대화와는 달라요. 제 아내가 아, 그 미술을 이제 혼자 그림 그리기보다는 홍대 미교원에 일주일에 한 번씩 다니면서 교수님들, 교수님으로부터 이제 조언도 받고 또 같이 그림 그리는 친구들도 만나고 그래서 매 학기마다 학교를 갑니다. 미술을 취미로 하는 사람들을 만나니 얼마나 좋아요. 그림에 대한 공통분모가 있고 또 교수님으로부터 그 코멘트를 받아서 그림을 항상 그리니까 우리 집 근처에 있는 부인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부인과 아주 친하게 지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을 만나고 오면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꼭 그 사람은 어, 아내하고 얘기하면서 아, 미술에 대한 이야기, 미술 사조에 대한 이야기, 내가 그림을 그리다 어떻게 그렸으면 좋을까, 뭐 이런 얘기를 하면 긍정적인데 그분은 꼭 남편 자랑, 자식 자랑, 조카 자랑, 심지어 사돈의 팔촌까지 다 자랑을 늘어놓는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 끊을 수가 있겠습니까? 미소를 지으면서 웃어주면서 반응해주면서 들으려니 기가 빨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만나고 오면 기가 빨려서 힘들다는 이야기를 항상 합니다. 저도 가끔가다 고향 친구를 어떻게 우연히 알게 됐어요. 만났어요. 아, 고향 친구를 만났더니 그는 누구 집에는 어떻고 그 친구는 어떻고 시콜콜하게 어느 대학을 나왔고 아이가 어떻게 결혼했고 지금 뭘 하고 있고 내가 전혀 궁금하지 않는데 그 친구는 열심히 일을, 이야기를 해댑니다. 웃으면서 들어줄래니까 역시 기가 빨리는 것 같아요. 얼마나 돈을 많이 벌었는지, 얼마나 높은 지위를 가졌는지 뭐 이런 것들을 자랑합니다. 뭐 자식들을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 자식들이 공부를 잘하면 자랑거리가 되죠. 우리 아들이 일 등 했어요. 우리 아들이 뭐 서울대를 갔어요. 뭐 이런 자랑을 하는 것. 그래서 잠깐 듣는 건 괜찮지만 계속 듣는 것은 참 기가 빨릴 일이다 생각됩니다. 목사들도 만나면 성도가 몇 명 모이고 교회를 개척하는데 예산이 얼마 들었고 서로 자랑하기에 바쁩니다. 이렇게 자랑하는 그 사람들의 면면은 아마도 낮은 자존감이 그 안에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만회하려고 허황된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자랑해야 할까요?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고 베냐민 지파고 열심으로는 바리새인이고 쭉 자랑거리가 많지만 그 자랑거리를 자랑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얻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내 육체에 대한 자랑은 배설물로 여긴다. 그리스도를 얻고 믿음으로 살기로 결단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랑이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우리의 자랑이 육체가 될, 되지, 되면 안 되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자랑하는 미모, 얼마나 오랫동안 미모를 자랑할 수 있을까요? 금방 아름다운 외모도 쭈글쭈글해지는 주름살을 이기지 못하게 됩니다. 금방 에, 그 미모는 변해버리는 거예요. 인간의 자랑거리인 그 권력은 어떤가요? 명예는 어떤가요? 옛말에 화무 십일홍이요 권불 십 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꽃이 펴서 십 일을 지내지 못하고 아무리 큰 권세를 가졌어도 십 년 이상 지속하지 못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옛날이니까 권불 십 년인데 오늘날은 권불 오 년이더라고요, 보니까. 이 대통령을 오 년 역임했던 사람이 지난 정권 때 공교롭게도 대통령 세 명이 돌아가셨고, 그 다음에 대통령 두 명은 감옥에 보내버렸어요. 아, 그분이 다섯 명을 한꺼번에 보냈더라고요. 오 년 사이에. 그 전 전임 대통령은 에, 자존심이 상한다고 자살해 죽기도 했습니다. 지난 정권 때 그 권력을 추구했던 그 교수님은 권력을 추구하지 않았다면 그 가정이 쑥대밭이 되었을까요? 아내는 감옥으로, 자식들은 학위를 잃어버리고 순식간에 자기가 추구하던 권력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어요. 인간이 추구하는 돈도 권력도 학식도 지위도 한순간 불나방처럼 없어지고 말 것이에요. 그래서 전도서 기자가 이렇게 노래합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다, 모든 수고가 헛되도다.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불다가 남으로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저리 돌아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이 흐르되 다 바다를 채우지 못하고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않다. 인간의 자랑은 헛되다고 솔로몬은 에, 노래하고 있습니다. 왜 그래요? 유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체를 자랑하는 사람이 가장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하라는 말이 지금 오늘 바울의 고백입니다. 예수를 자랑하라는 말은 어떤 말일까요? 예수를 증거하라는 말일까요? 아니면 비전을 품고 그 비전을 따라 살라는 말일까요? 아니면 예수를 자랑하라는 말은 나를 자랑하지 말고 상대방을 세워주고 높여주고 칭찬해주라는 말일까요? 물론 예수님이 마음속에 있는 사람은 자신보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살려고 노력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듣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는 나 자신을 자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를 자랑하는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은 예수를 자랑하기 위해서 이렇게 결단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해로 여긴다.
그가 자신을 위해서 자신이 갖고 있었던 학식도 전통도 명예도 열심도 예수를 위해서 묻어버리고 살겠다고 결단합니다. 그가 갖고 있던 장점과 교양과 생활의 패턴도 배설, 배설물처럼 여긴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스도를 얻기를 원한다. 팔 절에 또 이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내가 이를 위하여 모든 것을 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알고. 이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겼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를 얻은 사람에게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아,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푯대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간다. 왜 우리가 육체를 자랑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자랑해야 되느냐? 육체의 자랑은 금방 없어지지만 그리스도를 자랑한 그 사람에게는 하늘에서 상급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진짜 자랑하고 싶었던 것, 그것은 천국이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니까 그는 셋째 하늘에 올라갔던 그 사람을 기억하면서 내가 그를 위하여 말로 말할 수 없는 그것을 다 자랑하지 않고 내가 부득불 자랑할 것은 약한 것들로 자랑하려 합니다. 우리의 자랑은 소유도 권력도 돈도 아니라 그리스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